네, 안녕하세요. 노랑연금연구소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우리가 그 연금 준비를 하면서 십이월까지 어, IRP 계좌에 입금을 해 놓으면 내년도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으로 어, 올해까지 해야 될 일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만약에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은 IRP에 어, 부족한 금액만큼 입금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최대 어, 백십오만 원 정도까지 세액공제를 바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적극적으로 추천을 어, 드리기 때문에 한번 내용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저는 이제 연금 부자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이대별로 어, 우리가 어떤 연금을 어떤 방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십오 세 때 우리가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을 주로 받고 있죠. 어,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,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을 잘못 운용하고 있습니다. 두 가지 관점인데, 하나는 어, 직장을 다니면서 또는 자영업을 하면서 쌓아놓은 퇴직연금을 이제 오십오 세가 되면은 받을 수가 있는데, 이 부분을 일시금으로 받아버리기 때문에 세금 혜택을 어, 볼 수가 없게 되고, 세금을 다 토해내야 되기 때문에 세금 혜택을 받을 수가 없는 거고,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일시금으로 받아서 어, 내 노후 자금으로 안정적으로 연금 형태로 어, 써야 되는데, 일시금으로 받아서 어떤 새로운 어, 창업을 한다던가 그런 방식으로 써버리기 때문에 나의 어, 하나 남은 노후 자금이 없어지는 그런 어, 현상이 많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어, 운용을 한다고 해도 그게 원리금 보장형이라고 해서 굉장히 안정적이라고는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굉장히 낮은 수익률, 이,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 낮은 수익률에 어, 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오히려 이렇게 물가 상승률만큼도 안 되는 수익률은 안정적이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미국의 가장 안정적인 미국의 지수 이티에프에 어, 그 투자를 한다면 충분히 내 노후 자금이 없어지지 않으면서 고액의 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미국 주식 이티에프를 사용하게 되면은 연평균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은 나온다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십 년간의 연금 형태로 오십오 세부터 받게 된다면 내가 오십오 세 때 쌓아놓은 원금은 그대로 있으면서 그 원금의 십 퍼센트를 어, 연금 형태로 매년 매월 이렇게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그리고 육십 세가 되면은 우리가 제가 항상 강조하는 농지연금 준비할 수가 있고 탈 수가 있죠. 그리고 미리미리, 어, 농업인 경력을 쌓는 것부터 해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. 자, 육십오 세가 되면은 국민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실은 국민연금은, 어, 고갈 이슈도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육십오 세라는 굉장히 늦은 나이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국민연금에만 의존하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국민연금 이외에 개인적으로 준비해야 되는, 어, 퇴직연금, 농지연금을 잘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농지연금을 준비한다면 농지 이양 은퇴 직불이라는 사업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농지를 농어촌공사에 팔면서, 어, 그리, 그러면서 직불금까지도 받을 수 있는, 어, 형태가 있기 때문에 이때 나온, 어, 자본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미국 주식 이티에프를 만약에 운용을 한다면 그것조차도 연금 형태로 전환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추가적으로 주택연금은 또, 어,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주택연금은, 어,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하고 있긴 하지만, 어, 효율적인, 효율적, 효율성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경매로 활용했을 때 좋은 방법이 될 수는 있겠지만, 주택연금은 내가, 어, 살고 싶은 지역을, 어, 선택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, 경매로 활용한다고 해도 낙찰가율이 그렇게, 어, 낮지가 않기 때문에 주택연금은 저는 제외는 하긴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 주택연금까지도 포함한다면 월 오백 이상의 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어, 빨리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농지연금과 개인연금 또는 퇴직연금입니다. 농지연금은, 어, 경매에서 나오는 농지의 낙찰가율이, 어, 삼십 퍼센트대, 이십 퍼센트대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낮게 싸게 낙찰을 받아서 잘 준비를 해서 감정가의 구십 퍼센트 또는 백 퍼센트로 우리가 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매월, 어, 농지연금 원데이 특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농지연금이 어떤 제도이고 어떻게 준비를 해 나가면 좋을지, 그 자격 조건을 어떻게 갖추면 좋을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은 가장 안정적인, 어, 자산에 투자를 해 넣어야 됩니다. 그게 저는 미국, 어, 지수 이티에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렇게 된다면 내가 모아놓은 자본이 사라지지 않으면서 평생 동안, 어, 일정액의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오십오 세 때 퇴직연금 원금이 오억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좀 큰 액수이긴 하지만 오억이라고 가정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ETF 연 수익률을 십 퍼센트로 잡았습니다. 사실은 미국 지수 이티에프의 수익률은 십 퍼센트를 넘어가긴 하지만, 평균적으로는 그렇긴 하지만 일단 보수적으로 십 퍼센트를 잡아보면은, 어, 그리고 십 년 동안 연금 수령을 하게 된다면 연간 인출액은 오천만 원이 되겠죠. 오억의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. 그런데 미국 이티에프의 연 수익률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이자만으로, 수익률만으로도, 수익금만으로도, 어, 내 연금 노후자금을, 어, 연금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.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백오십만 원 이상씩은, 어, 매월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이때 오억이라는 그 원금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리고 나스닥 백이라고 하는 미국, 어, 테크 기업 백 개를 모아놓은 지수의 연평균 수익률을 보게 되면은 평균적으로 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충분히 가장 안정적인 자산이고 충분히 내, 어, 노후자금이 사라지지 않으면서 연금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이런 지수에 투자해 놓으면, 어, 충분히 노후 준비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IRP 이야기 잠깐 해보겠습니다. IRP는 개인이 준비하는 퇴직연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퇴직연금은 사실 회사에 다닐 때 회사에서, 어, 매년 월급의, 어, 그 한 달치의 월급을 매년, 어, 퇴직연금으로 운영을 해주죠. 그런데 회사에 다니지 않고 개인적으로 퇴직연금을 준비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죠. 그래서 그게 IRP라고 하는 건데, 개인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세금 혜택을 줍니다. 그래서 연말정산할 때 우리가 세액공제라고 해서 세, 어, 그 세금 혜택을 주는데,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연소득에 따라서 다른데, 연소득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사람들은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고요. 그 다음에 오천오백만 원 초과인 사람들은 십삼 점 이 퍼센트 차이가 나긴 하지만 이 정도 세액공제를 받습니다. 그런데 이제 IRP에 어느 정도까지 넣었을 때, 어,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를 보게 되면은, 어, IRP 단독으로는 연, 어, IRP 단독으로도 연 칠백만 원이 아니라 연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구백만 원을 넣게 되면은 구백만 원 곱하기 십육 점 오 퍼센트 해서 총 한 백사십팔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게 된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연금저축 플러스 IRP 합산도 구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그런데 연금저축은 우리가, 어, 개인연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, 연금보험이나 이런 거 말고 연금저축이라는 용어로, 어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연-, 개인연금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 개인연금의, 어, 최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한도는 육백만 원입니다. 그래서 육백만 원까지 개인연금으로 준비를 하고 IRP를 삼백만 원만 추가 납입을 하면은 총 구백만 원에 대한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하면은, 어, 개인연금 준비 안 됐다. 그래서 IRP만 하겠다 그러면은 IRP로 구백만 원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연금저축이 있다. 근데 연금저축이 육백만 원 있다. 그러면은 IRP는 삼백만 원만 하면 되고, 연금저축을 만약에 삼백만 원 내가, 어, 준비가 되어 있다. 올해 일 년 동안 납입이 되어 있다. 그러면은, 어, IRP는 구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뺀 육백만 원을 납입을 하게 되면은 총 구백만 원에 대한, 어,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연금저축 플러스 IRP 구백만 원 해서 연소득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최대 백사십팔만 오천 원까지 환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월 연말정산에서 이 정도 금액을 환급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안 하면 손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생각을 듭니다. 그리고 이 IRP에, 어, 넣어둔, 어, 그 자금들은, 어, 그 미국 지수, 어, 이티에프에 투자를 해놓으면 분명히, 어, 나중에는 큰, 어, 자본으로 돌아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내가 IRP라는 계좌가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도 확인하셔야 되고요. 있다면 거기에 넣으면 되는데, 개인연금, 아까 개인연금저축 그 금액이 어느 정도 납입이 돼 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면 좋겠고요. 그거 관계없이 나는 IRP에, 어, 이제 연금 계좌에, 어, 많이 넣어서 연금 노후 준비를 미리 해놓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거 관계없이 IRP에 입금을 많이 하-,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세액공제 혜택을 받는 금액만큼만 내가 넣-, 넣어두겠다 하면은, 어, 개인연금과의, 어, 를 고려했을 때 어느 정도, 어, 차익이 발생하는지를 계산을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십이월 중에 납입이 실행이 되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인터넷 뱅킹 앱에서 충분히 입금 가능하고 입금 후에 내역까지 확인해야 되니까, 어, 이제 돌아오는 주 삼 일 남았으니까, 어, 꼭 이 부분을 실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질 수익률이 십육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보시고 준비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좀 차근차근 준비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